최근 들어서 케이씨에스의 주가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관련해서의 내용을 본다고 하면 양자 암호 원칙 국정원 암호 모듈 검 통과 부각됐다. 이런 개별 호재이기보다는 케이씨에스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 앞서 설명드렸죠? 양자 컴퓨터 시장, 양자 암호 시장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정말 집중하셔야 되고요. 양자 컴퓨터는 에이아이의 태동과 맞먹는 글로벌 신산업이라는 거죠. 지금의 슈퍼컴퓨터로는 해결할 수 없는 수백 배, 수천 배의 기술을 가진 이 양자 컴퓨터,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되고요. 또 트럼프 정책적으로 강력하게 육성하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엔비디아 향후 에이아이를 넘어서 새로운 신산업으로 집중 육성을 하고 있죠. 최근 관련해서의 종목들 보면 미국의 아이온큐라는 양자 컴퓨터 종목들이 있는데, 양자 컴퓨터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요 근래 들어서 뜨권이 나오고 있어요. 국내에서도 관련해서 이 종목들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 옆에 영상을 보시더라도 엑스게이트 같은 종목들, 오늘 아톤 이런 종목들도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전략을 설명드렸죠. 그 중에 한 종목 케이씨에스도 양자 컴퓨터 핵심 종목으로 정말 주목 또 집중하셔야 되는 종목이고요. 양자 컴퓨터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케이씨에스의 본격적인 주가 전망, 대응책, 전략 이 모든 걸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스킵 없이 지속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케이씨에스 주가 흐름을 좀 보도록 할게요. 거래가 터지고 있죠? 여기도 거래가 터지고 있고요. 거래가 터지게 되면서 본격적인 상승 구간으로 가는데, 여기 보시면 윗꼬리를 크게 달아요. 단타 물량들이 많이 나왔다는 건데, 지금부터는 단타권으로 보기보다 본격 랠리 흐름을 노려봐야 돼요. 핵심 쟁점 근거로는 양자 컴퓨터의 핵심 기술 보유. 자, 역시나 대장주 싸움인데 케이씨에스도 양자 컴퓨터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매수 단가를 보면 요 근래들에서 형성되는 가격대 보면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선, 그리고 팔천 원 선을 기점으로 해서 드디어 윗방향 쪽으로 고개를 들기 시작해요. 내일 거래가 터지면서 들어오게 되면 일단 목표가 일 차 만 이천 원 잡을 거고요.
이 양자컴퓨터 본격 개화와 초기는 테마성을 이루게 되죠. 테마성 흐름의 급등권 정말 잘 노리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니까 소통방을 통해서 드리고 있는 세부 전략들 타이밍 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씨에스 주목하셔야 돼요. 관련해서 엑스게이트, 아톤 등등의 핵심 종목들도 정말 집중하셔야 되고요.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케이씨에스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자, 그 전에 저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장 시작하기 전 여덟 시 사십구 분, 여덟 시 사십구 분, 여덟 시 오십 분, 장 아홉 시 전에 여기 뭐라고 써있죠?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그런 종목들 하루에 세 개씩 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십일월 이십오일 클릭하면 날짜도 클릭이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요. 하트, 좋아요 다 눌러지죠? 스크롤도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게 조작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조작된 텔레그램 방이면 이렇게 스크롤, 드래그, 클릭 이런 게 되지가 않습니다. 실제 조작 없는 텔레그램 방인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렇게 실제 주식을 하고 계시고 계신 분들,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도 이렇게 하루에 세 개씩 드리는 확실한 재료 근거를 갖고 있는 종목들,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은 과연 어떤 자리에서 어떤 종목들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이, 있는지 아주 날카롭게 집중을 해 주시고 계신다는 거죠. 자, 모든 종목 근거까지 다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마다 따라만 해주신다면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충분히 매매를 모든 분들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종목을 드렸기 때문에 종목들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보도록 하죠. 자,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드린 종목 루닛, 여러분들 루닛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종목들이죠. 근래 들어서 에이아이 의료 관련해서의 종목들이 확실히 강세권에 나오고 있어요. 루닛이 요 근래 들어서 호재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북미 영상의학회에서 에이아이 솔루션 경쟁력을 입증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죠. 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시가 사 퍼센트대 강세 출발해서 고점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오늘 에이아이 의료 관련 종목들이 초반부터 흐름이 좋았었는데요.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죠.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변동성에 급등권 수익이 나올 수 있었어요. 향후 에이아이 관련해서 에이아이 의료 종목들은 루니뿐만 아니고 관련해서의 핵심 종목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추천도 드리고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드린 종목 에스피소프트라는 종목이죠. 근래 들어서 좀 전에 설명드린 에이아이 의료 관련 종목들도 마찬가지만 에이아이 관련해서 특히나 생성형 에이아이 챗봇 관련, 특히나 소프트웨어 쪽에 강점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 순환 급등세가 나와요. 앞서 설명드린 에이아이 의료 관련 종목들 포함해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 특히나 비투비 쪽에 강점을 갖고 있는 종목들 내지는 에이아이 챗봇 관련 종목들이 어제 저번 주였죠. 거래를 동반한 급등세가 나왔고요. 요날 엠에스 호재가 터지게 되면서 단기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 추가 강세가 충분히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했죠. 그래서 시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 결과로 보자면 역시나 장중 이십 퍼센트대 이십사 퍼센트 급등 마감 이런 흐름들이 나오죠. 자, 오늘도 에이아이 의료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에이아이 소프트 쪽 같은 에이아이 관련이긴 하지만 의료와 소프트웨어 쪽 강세권이 충분히 가능한 두 종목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었어요. 충분한 근거와 타이밍 그리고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가장 큰 돈이 몰려오는 산업군 주목을 했다는 거죠. 앞으로도 이런 산업 섹터와 종목군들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여덟 시 오십 분에 드린 윙입푸드. 윙입푸드는 다른 재료가 아니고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이슈가 지속된다라는 관점, 개별 호재를 설명을 드렸고요. 역시나 시가가 좀 부담되긴 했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가볍게만 진행하셔라. 왜? 시가가 떴기 때문에 빠지게 되면 손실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빠지면 바로 가볍게 매도, 그래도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급등권을 한번 노려보자 했는데 자, 상한가가 터졌어요. 계좌를 집중해서 들어갈 수는 없었고요. 일단은 재료 가치를 보고 가볍게 노리는 종목, 이렇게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오늘도 이렇게 장전에 드린 세 종목 모두 백 퍼센트 확률로 세 종목 다 적중을 했고요. 시청자분들도요, 이런 매매만 잘 따라 하셨어도 차분하게 같이 함께 하셨어도요, 하루 백만 원이 됐건 천만 원 이상이 됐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자, 이런 주식들 모두 매집이 지속적으로 확인되는 과정이고요. 근거가 명확한 구간에 있고요.
지속성이 계속 확인되는 과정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기술적 급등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선택은 자유지만 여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보이시죠? 여기 많이들 들어오셔서 많은 수익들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간단해요. 오 초면 됩니다. 소통방 입장은요, 여기 아래에 링크가 걸려 있어요. 여기 보이시면 댓글 아래 링크가 보이시죠? 링크를 간단하게 클릭을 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제한을 좀 두고 있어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간단합니다. 모든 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약간의 수급이 꼬일 수도 있고요. 주가가 왜곡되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어서 한 번 한 번씩 제한을 풀었다가 열었다가 하고 있는데 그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은 댓글방 댓글 링크 여기 아래처럼 걸어놨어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미리 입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텔레그램방 위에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보이시면 클릭하면 종목명이 보입니다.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종목들은 매일 세 개씩 드리는 종목들 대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지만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의 종목들은 약간의 여유를 두고 차분하게 매수 매도를 진행할 수 있는 종목, 시초가 매수가 상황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바쁘시거나 아니면 일하는 시간에 맞물려 가지고 매수 매도를 못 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 종목들 위에 고정된 상단에 있는 메시지에 있는 종목들은 좀 여유 있고 대신 기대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그 이상이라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주기로 변경해서 올려놓고 있어요. 자, 오늘 기존에 있던 종목이 큰 수익을 줬기 때문에 오늘 또 새로운 종목, 어, 올려놨습니다. 이런 종목들, 굉장히 좋은 종목들도 올려놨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클릭하시게 되면 소통방이 있어요. 소통방에 클릭하시고 입장하시게 되면 요 위에 너무 단기성보다는 조금 스윙성 종목이라고 하죠. 음, 여유 있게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어, 많은 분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